에헤이. 할 게 없네요. 뭐하지? 그럴 때 하는 게 발로란트 아니겠습니까? 발라당뚜 나쁘지 않긴 한. 그지 그지 그지. 발로란트 고수 천해양. 아니 르르나, 넌 너무 오랜만에 보지 않니? 나 너랑 할 때보다 그래도 늘긴 했는데. 나 지금 무려 초월자까지 올라가 봤다고. 음.
No, no, no. No, no.
<laughs> 안 할래. 야 이거 나 분명 잘하는 거 보여줄라 했는데. 아, 아 나보다 못하는 애 있다. <laughs> 발로란트는 혼자만 즐기는 걸로. 음. 왜 상처만 남았지? 나 아무도 안 볼 야심한 시각에 나 발로란트 해야겠다. 낮에 하니까 부끄러워서 안 되겠어. 너무 쪽팔리지 않아? 초월자 어쩌고저쩌고 조용히 해라. <laughs> 조용히 해! 쪽팔리니까 조용히 해. 지금은 제가 일 대일해도 이기지 않을까요? 라고 하는데 그 언제 일 대일 하셔도 제가 질 것 같긴 해요. 제가 에임 하나로 게임을 하긴 하는데요. 그렇다고 에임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요. 아, 통하는 애들이 있고 안 통하는 사람이 너무 극명함. 그렇다고 내가 일 인분을 못하는 건 아니잖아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아, 졸려.